지금 이천구 년 오월 십구일, 오월 십구일 부산광역시 사하구의 한 병원 일본 여성의원에서 태어났고 우리 독일 동안 태어난 뒤에 태어난 뒤에 my childhood city 울산 울산 남목동에서 childhood 시절을 한번 지내, 지냈고 동울산 어린이
싫어하고 못 먹는답니다. 생각하는 친구.
나이, 나이 상관없이
어, 제가 생각하는 친구는 나이에 상관없이 마음이 통하는 사람입니다.
그런 나 진짜 핸드폰 광고 느낌이 좀 느낌 나가지고 아니 광고 광고가 아니라 아니라 그 좀 핸드폰에 그 게임하는데 답답한 장면 장면 느낌 나가지고
자, 잘 먹겠습니다. 선생님 먼저 드세요라고 얘기를 해야지.
아, 선생님.
응?
어, 많이 먹고 많이 적어야 돼.
재호, 너 너무 <laughs> 카메라 욕심내는 거 아니야, 너?
선생님, 숨겨주실 때 뭐라고 하셨나요?
딸기 스무디 안 나왔어요.
제일 많이 쓰는 말. 아니, 나 이거 뭐를 제일 많이 쓸 것 같아?
뭔가
오히려 할것 같아.